안녕하십니까. 데이터 센터 내 AIoT 기반 실시간 모니터링 및 예측 시스템 프로젝트를 맡은 팀 럭키세븐의 발표자 백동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럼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처음으로 저희 프로젝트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데이터 센터의 기존 시스템의 경우 사후, 사후 대응 중심이며 환경 변화나 데이터 패턴 변화에 적절히 대응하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반면 AIoT 기반 시스템의 경우 에이아이 기반의 예측 분석과 이상 징후 감지, 사전 대응 및 운영 최적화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프로젝트의 경우 데이터 센터의 고도화로 인해 복잡해진 서비스와 에이아이오티를 결합하여 운영 효율성 증가, 에너지 소비 감소, 장애 대응 속도 증가를 목표로 합니다. 프로, 저희 프로젝트의 구조는 실시간 데이터 수집, 데이터 처리 및 저장 시스템, 에이아이 기반, 기반 예측 분석 시스템, 자동화된 경고 및 이벤트 시스템, 시각화 및 모니터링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핵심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실시간 데이터 기반 임계치 자동 계산인데요. 저희 임계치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머신러닝으로 자동으로 계산되어 센서 데이터로가 이제 룰을 생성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임계치 초과 시 자동으로 알림을 이제 통해 이상을 감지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제 계산된 임계치를 실시간 센서 데이터가 초과할 경우 사용자에게 알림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의 경우 에이아이를 이용한 데이터 분석인데요. 저희는 다양한 에이아이 모델을 이용하여 실시간 데이터를 분석하고 사용자에게 적절한 insight를 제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프로젝트의 부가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이더블유티를 이용한 인증 기능인데요. 저희는 제이더블유티를 refresh 전략과 블랙리스트 전략을 사용하여 구성하였습니다. Refresh 전략이란 refresh token을 이용하여 access token을 재발급하는 전략이고, 블랙리스트 전략이란 이제 만료가 될 예정, 그러니까 refresh가 만료된 access token이나 아니면 탈취된 access token을 블랙리스트로 등록하여 이제 게이트웨이 쪽에서 사용할 수 없도록 이제 방지하는 전략입니다. 두 번째로는 에이이에스를 이용한 제이더블유티 payload 암호화인데요. 에이이에스는 대칭키 블럭 암호로 이제 키의 길이가 백이십팔 비트와 백구십이 비트와 이백오십육 비트 세 가지 종류가 표준인데 저희 프로젝트에서는 백이십팔 비트의 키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에이이에스의 경우 따로 라이브러리로 빼서 이제 로그인 시 제이더블유티를 만들 때 user 아이디만을 에이이에스로 암호화하여 payload에 담아놨고, 이제 클라우드 게이트웨이에서 에이이에스를 제이더블유티를 parsing한 후 이제 암호화된 이메일을 header에 담아서 각 서비스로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user 이메일이 필요한 서비스에 대해서는 AES 라이브러리를 이용하여 이제 암호화된 이메일을 복호화하여 사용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bcrypt 기반 민감 정보 hashing 처리인데요. 저희는 민감한 정보에 대해서 데이터베이스에 bcrypt로 이제 hashing 처리를 한 뒤에 넣게 됩니다. 탈취로부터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개발 환경입니다. 다음으로는 시스템 아키텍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전체 시스템 아키텍처에 대해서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총 여섯 개의 섹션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섹션마다 자세한 설명을 드릴 텐데, 처음으로는 이제 센서 데이터의 main stream으로 볼 수 있는데, 지금 저희 프로젝트에서는 그 게이트웨이에서 이제 학원 브로커, 여기서 이제 inbound broker로 말을 하는데요. Inbound broker로 들어오는 데이터를 게이트웨이 서비스에서 이제 사용자가 게이트웨이를 등록할 때 구독을 받고, 그다음 저희는 그 프로토콜과 상관없이 이제 core broker로 하나의 프로토콜로 넘기게 됩니다. 그러면 core broker에서는 데이터 handler로 이제 통합된 payload를 받을 수 있고, 데이터 handler에서는 이제 그것을 InfluxDB로 전달하고 또 rule engine으로 전달하게 됩니다. 이제 게이트웨이 서비스에 이제 RabbitMQ가 달려있고 rule engine에 RabbitMQ가 달려있는 이유는 어, 게이트웨이 서비스에서는 이제 게이트웨이 등록, 수정, 삭제가 일어나는 경우 RabbitMQ로 이벤트를 발송하게 됩니다. 또 rule engine에서는 룰의 위반이 감지되었을 때 RabbitMQ로 이벤트를 날리게 됩니다. 룰 같은 경우는 이제 센서 서비스에서 Redis로 룰을 생성하게 되는데, 생성된 룰을 rule engine에서 이제 참조하여서 룰 위반을 검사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rule management 파트인데, 이제 threshold calculator라는 에이아이 모듈을 에이아이 모듈이 실시간 데이터를 분석하여 임계치를 계산을 하고 계산된 임계치를 센서 서비스로 전달하게, 전달하게 됩니다. 센서 서비스는 이제 임계치를 각 센서에 맞게 MySQL 저장하게 되고, 또 그것을 그것을 바탕으로 Redis에서 룰을 생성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에이아이 분석 쪽인데, 이제 각 에이아이 모듈 같은 경우는 InfluxDB에서 데이터를 가져와서 이제 각각에 맞는 분석을 시도하게 되고, 에이아이 Analysis Result 서비스에서 하나의 result로 받아서 이제 또 MySQL에 저장하게 됩니다. 여기도 RabbitMQ가 있는 이유는 이제 각각의 분석 결과들이 저장이 되는 경우 이벤트를 발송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데이터 visualization입니다. InfluxDB에 있는 데이터를 Grafana로 가지고 와서 시각화를 시킨 뒤 대시보드 서비스는 Grafana에 시각화된 패널을 이제 front에게 넘겨주게 됩니다. 이제 대시보드 서비스는 어, 패널의 생성 그리고 삭제, 대시보드의 생성, 삭제를 담당하고 있고 이제 RabbitMQ로 또 이제 생성, 삭제가 일어날 시 이벤트를 보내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이벤트 관련 서비스인데요. 이제 이벤트 관련 서비스들은 각각의 서비스들에서 RabbitMQ로 들어온 이벤트를 이제 감지하고 그것을 MySQL로 저장하게 되고, 이제 Logstash와 Elasticsearch를 이용해서 indexing 과정을 거친 후 이제 front에게 빠른 searching을 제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벤트 서비스는 또 다른 기능이 한 가지 있는데요. 이제 Cool 에스엠에스라는 외부 외부 서비스를 이용하여 이제 사용자에게 에스엠에스를 전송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에이피아이 Gateway입니다. 이 부분은 이제 front에서 이제 backend 쪽으로 그 이제 요청을 전송을 할 때 이루어지는 아키텍처인데요. 이제 front에서 요청을 하게 되면 Cloudflare를 거쳐서 이제 Nginx로 갔다가 Spring Cloud Gateway를 가게 됩니다. 이제 Spring Cloud Gateway의 경우에는 Eureka에 등록된 서비스들을 이제 routing해서 전달하게 되고, 이제 이 과정에서 JWT access token을 복호하고 암호화된 user 이메일을 X user ID header에 담아서 전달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주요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에이아이 서비스가 지금 현재 총 세 가지가 있고요. 처음으로 임계치 개발, 임계치 계산 서비스인데요. 임계치 계산하는 경우 정적 분석 방식을 이용하여 과거 일정 기간의 센서 데이터를 한꺼번에 수집해서 임계치를 계산하게 됩니다. 계산된 임계치는 센서 서비스로 넘어가 각 센서의 룰을 생성하게 되고, 새로 등록된 게이트웨이의 경우 최초 분석을 진행 후 각 센서의 상태를 업데이트하게 됩니다. 그리고 매일 새벽 두 시 기준으로 주기 분석을 진행 후 임계치를 업데이트하고 센서의 상태를 마찬가지로 업데이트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단일 센서 예측 에이아이 모듈입니다. 선, 선형회귀 머신러닝 모델을 이용하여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미래 데이터를 예측하게 됩니다. 예측된 데이터를 과거 데이터와 비교하여 이상을 예상할 수 있고, 매일 새벽 두 시 기준으로 미래 한 달의 데이터를 한 시간 간격으로 예측합니다. 다음으로는 센서들의 상관관계 분석에 대한 에이아이 모듈인데요. 이거는 random forest 분류 머신러닝 모델을 이용하여 센서 간의 상관관계를 분석하고, 분석 시 단일 센서 예측 분석 결과와 임계치 내역을 이용하여 분석하는 다른 센서에 대한 이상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분석 요청 시 분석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제 웹 서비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저는 기본적으로 게이트웨이 추가 기능인데요. 이제 게이트웨이 추가 같은 경우는 사용자가 원하는 게이트웨이를 이제 원하는 프로토콜로 추가를 할 수 있게 되고, 추가를 하면 이제 오른쪽 사진과 같이 등록이 되게 됩니다. 등록된 게이트웨이 정보를 보시면 요약 정보인데, 이제 threshold calculator에서 임계치가 계산되지 않은 센서가 존재할 경우 게이트웨이는 활성화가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는 게이트웨이 정보 페이지인데요. 이제 여기서는 게이트웨이의 상세한 정보를 볼 수 있고 또 게이트웨이 정보를 수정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넘-, 내려가면 이제 오른쪽 그림처럼 센서 목록을 볼 수 있는데, 센서는 지금 들어오는 토픽 기준으로 로케이션별로 정렬이 되며 이제 안에 센서 정보들이 들어있고, 왼쪽 상단을 보시면 각 카드의 왼쪽 상단을 보시면 색이, 색이 표시되어 있는데 그 색이 현재 센서의 상태를 표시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대시보드 추가 페이지입니다. 저희는 대시보드 같은 경우는 이제 대시보드 이름과 설명 두 가지로 구성을 했고, 대시보드가 추가가 되게 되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제 각 컨셉에 맞는 본인만의 대시보드를 만들어서 안에 이제 차트를 그 컨셉에 맞게 구성하게 된다면 사용자에게 더 좋은 시각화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제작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있는 toggle 버튼을 보시면 이제 이 toggle 버튼이 활성화가 되어 있다면 메인 페이지에 이 대시보드에 대한 패널이 이제 보여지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차트 생성인데요. 차트 생성의 경우는 대시보드를 들어가서 이제 생성을 하게 되는데, 이제 각 차트의 이름과 그리고 활성화된 게이트웨이가 이제 드롭다운으로 뜨게 되는데, 이제 그 드롭다운 목록에서 원하는 게이트웨이를 선택을 하고 또 원하는 센서를 선택을 하고 이제 그에 맞는 시간과 이것저것 이제 선택을 한 뒤에 이제 최종적으로 밑에 맨 밑에 보시면 이제 에이아이가 추천하는 임계치 목록들이 나옵니다. 저희가 그 에이아이 그 threshold calculator에서 만들어진 목록들을 기준으로 이제 이렇게 구성을 해봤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임계치 계산이 완료된 후에 센서 서비스에서 자동으로 룰이 설정이 되지만 사용자가 설정한 룰에 대해서는 이제 바뀌지 않고 계속 유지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차트가 추가가 되면 저희는 Grafana를 이용해서 차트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Grafana 차트가 보여지게 됩니다.
다음으로 이벤트 페이지인데요. 이벤트 페이지의 경우에는 이제 여러 microservice에서 발생한 이벤트 조회와, 조회와 검색 기능을 가지고 있으며, 이제 이벤트 부분을 이제 클릭을 하게 되면 상세 정보를 볼 수 있게 되고, 또 이벤트 레벨 같은 경우는 info와 warn, 에러처럼 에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분석 결과 페이지인데요. 에이아이 결과 분석 결과 페이지 같은 경우 이제 에이아이 result 서비스에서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이제 아래처럼 데이터 결과를 이제 확인할 수 있게 되고, 이제 이것 또한 검색과 조회 기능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프로젝트 시연이 있겠습니다. 네, 로그인을 시도하게 되면 로그인 성공 alert가 뜨면서 이제 메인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이제 access token이 넘어오게 되면서 그 access token을 이용해서 각 에이피아이 서버에서 이 요청을 받게 됩니다. 응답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메인 페이지에서는 최신 에이아이 분석 결과를 볼 수 있고, 이제 그 결과에 맞는 제목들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대시보드 관리 페이지에서 아까 toggle 버튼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toggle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는 거에 대해서 이제 차트 내역이 이렇게 보여지게 되고요. 이 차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저희가 생각하기에 서버실에서 어떤 패널을 보면 조금 효과가 적을까 해서 미리 만들어둔 패널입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빨간 선과 여기 주황선 같은 경우는 이제 임계치, 계산이 된 임계치고요. 그리고 이 임계치 값을 넘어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이벤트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 전에 일단 넘어가기 전에 여기 오른쪽 위에 내비게이션 바에 있는 이제 알람, 알람들을 이렇게 실시, 그 새로운 알람들을 볼 수 있고요. 이제 알람을 들어가게 되면 모든 알람 보기를 누르게 되면 이제 이런 식으로 안 읽은 알람에 대해서 볼 수 있게 되고, 이제 읽으면 이제 사라지면서 이제 읽은 알림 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읽은 알림 같은 경우는 알림 삭제 기능을 누르면 삭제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my page가 만들어 놨는데, 이제 my page 같은 경우는 회원 정보 수정을 누르면 이제 이미지 업로드가 가능하고, 이 이미지 업로드의 경우에는 Cloudinary라는 외부 서비스를 이용해서 파일 이미지 업로드, 다운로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휴대전화 번호를 등록하는 이유는 이제 쿨 에스엠에스를 통해서 사용자에게 메시지를 보내기 위함이고, 비밀번호 변경 이런 식으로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대시보드 관리 페이지를 들어가 보면 현재 등록되어 있는 대시보드를 가지고 오게 되는데, 이제 하나 클릭을 해보면 이제 그 대시보드 내에 등록되어 있는 패널들이 이제 Grafana에서 가지고 와서 이제 보여지게 됩니다. 이제 차트 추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트 추가를 일단은 패널 추가 페이지로 들어가게 되면 현재 등록되어 있는 게이트웨이에 대해서 이렇게 바로 보여지게 되고, 그리고 그 등록되어 있는 그 게이트웨이 등록되어 있는 센서들을 이렇게 목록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목록을 선택한 뒤에 원하는 목록을 선택하면 이제 임계값, 거기서 이제 설정되어 있는 임계값이 보이게 되는데, 저희는 이제 임계값을 이제 최소값과 최대값을 나타냈는데요. 이제 사용자가 사용자가 값을 선택을 할 때 어 이제 최소값과 최대값 선택해야 되는데, 그 최대값과 최소값조차도 이제 범위를 따져서 이제 무분별한 알람이 가지 않게 에이아이로 계산이 된 결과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에이아이 추천값을 선택을 하게 되어 있는데, 이제 그걸 선택을 하고 그래프 너비와 높이를 넣고 이제 그래프 타입을 정해서 만들, 만들면 되겠습니다. 그래프 타입의 경우에는 Grafana에서 지원해주는 그래프 타입의 일부를 가지고 왔고요. 집계 방식의 경우에는 InfluxDB에서 설정해주는 집계 방식에 대해서 이제 가지고 왔습니다. 이 방식을 가지고 온 이유는 Grafana의 경우 이제 Influx의 Flux query로 저희가 데이터를 집어넣어 준 중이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에 맞춰서 진행을 하게 됐고, 이제 시간의 경우는 칠 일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되고, 칠 일로 저희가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저장을 하게 되면 패널이 성공적으로 저장이 되고, 이제 패널 조회 페이지로 오면서 이제 방금 만들었던 새로운 차트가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차트의 경우에는 아래쪽에 이제 어떤 값이 있는지 이제 레전드를 보여주게 되고, 그리고 설정한 임계치의 최소값과 최대값을 이제 보여지게 됩니다.
다음으로 게이트웨이 추가를 먼저 보여드리자면, 게이트웨이가 추가가 되었는데 게이트웨이를 들어가게 되면 게이트웨이 정보들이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게이트웨이 정보의 경우 이제 생성일자와 수정일자를 볼 수 있고, 이제 수정일자의 경우에는 수동으로 정보를 수정하게 돼도 이제 수정일자가 바뀌게 되는데, 이제 그 threshold가 새로 주기 분석이 완료가 돼도 이제 수정일자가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아마 바뀐 거 같고 유월 십일일로 지금 돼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상, 어떤 색상이 어떤 상태를 나타내는지 볼 수 있고, 지금 현재 센서들의 상태를 왼쪽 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벤트 알림 페이지를 가보면, 이벤트 알림의 경우 아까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이벤트 레벨과 이제 시작일, 종류, 그리고 내용으로서 이제 검색을 시도할 수 있게 되고요. 먼저 info로 한번 볼까요? 검색을 하게 되면 이제 info에 대해서만 이제 조회가 되는데, 이제 눌러보면 상세 정보가 조회가 되고, 저희는 지금 현재 에러는 없지만 이제 warn 같은 경우는 지금 존재하기 때문에 이제 warn 같은 경우도 이제 보통은 지금 룰 엔진에서 지금 룰 위반 경고들이 뜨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분석 결과 페이지인데요. 이 부분은 이제 Elasticsearch 없이 그냥 마이 그 제이피에이로만 이제 진행을 했고요. 이것도, 이것도 지금 현재 이제 분석 타입별로 조회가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검색어로도 조회가 가능하고, 시간대별로도 조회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부분들을 이제 눌러보면 현재 분석되어 있는 결과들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현재 아직 미완성이긴 하지만 admin 페이지가 존재를 하는데요. 이제 admin 페이지의 경우에는 완성되어 있는 부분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추가된 기능 같은 경우는 이제 멤버 관리가 가능해지고요. 이제 각 부서, 어떤 부서마다 이 멤버가 있는지와 등록된 멤버들을 이렇게 볼 수 있고, 멤버들에 대해서 이제 수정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대시보드 관리 페이지로 들어가면 부서별 대시보드를 선택을 할 수 있게 되고, 먼저 부서를 선택하게 되면 아까 개발 쪽에만 저희가 지금 대시보드랑 패널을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개발에 들어가게 되면 아까 봤던 개발 쪽에서 대시보드를 이제 볼 수 있게 됩니다.
다른 아이디로 만들어 놓은 게 있었던 것 같은데 마케팅 팀에 한번 들어볼까요? 음, 마케팅 팀에는 배터리 대시보드를 하나 만들어놨네요. 그럼 이제 배터리에 대한 패널도 이렇게 추가가 돼 있을 거고, 이제 이런 것들을 관리자 계정으로는 이제 한눈에 찾아서 들어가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벤트 알림 같은 경우도 이제 관리자에서는 이제 모든 이벤트, 모든 부서에 대한 이벤트를 일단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부서의 경우에도 이제 부서별 이벤트 당연히 확인 가능해집니다. 저희는 여기까지입니다.